기다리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쌀이 필요하신가요?
시식하고 싶어요.
국내산 품종들을 선호하시는 건 압니다. 뭘 드릴까요?
청정 지역에서 자라 믿고 먹을 수 있고 탱글한 밥알에 윤기가 좌르르 흐르고 향은 구수하고 단맛이 느껴지는.
그리고요, 반찬 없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쌀이면 좋겠어요.
없겠죠?
모든 조건들을 만족하는 쌀입니다. 제가 보여줄게요. 노래는 쉬우니까.
오십만 년 전 화산 분출 철원 평야가 생겨났네. 평야에 흐르는 물은 천연 미네랄 워터. 철원 티엔제트 공장이 없어 기름진 땅에 영양분이 듬뿍. 오대쌀을 심어보자. 쌀농사는 철원이 진짜. 엄마 밥조 철원오대쌀, 엄마 맘도 철원오대쌀.
엄마의 선택, 철원 오대쌀.